주변의 많은 이들이 중독의 상처에서 회복했습니다. 지금도 회복 진행 중입니다. 여기에 옮긴 우리의 경험들을 통해 힘과 희망이 되시길. 경험 제공자들의 익명을 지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저 또한 먼저 익명으로 소개합니다. 일. 처음 그대를 만난 날, 첫 데이트. 성가 경영대회가 끝나고 우리와 같은 박수 속에 너무나 멋진 남자가 한아름의 꽃을 들고 내게로 온다. 누구지? 모르는 얼굴인데. 맨 앞줄에 서 있던 우리 앞으로 온 그는 내 옆 소프라노 자매에게 꽃다발을 건넸다. 어머, 남자친구인가? 얼마 전 학교 축제에서 만났나? 와, 좋겠다. 그 멋진 남자는 음악회 끝나고 회식 자리에까지 참석했다. 친구에게 의자를 빼주는 매너가 멋있다. 그런데 그 친구, 큰오빠, 작은오빠가 정문으로 오래 한다. 어잉? 그냥 애인 오빠가 아니었어? 큰오빠? 남매였어? 난 한바탕면 소리 지를 뻔했어. 자매님 오빠였어? 오, 내 스타일이야. 런던 포그 바바리에 정장 차림 그뿐인가? 반곱슬 장발이었다. 이름 있는 큰 회사에 다닌단다. 집안 어른들이 변호사, 대기업 부사장이라는 귀뜸까지. 친절한 동생 자매님. 그때부터 나는 여동생과 동갑인 걸 이유로 의도적으로 더욱 가까워졌지. 관심 일도 없던 친구의 집이, 어머, 이런 경사가 한 동네 이웃이었던 거야. 그 후 많은 뇌물과 선심을 들고 늘 그녀의 오빠를 보기 위해 준비했지. 팔십 년대 이십 대인 나는 모범 정답지같이 살았다. 선한 삶의 대가로 천국을 이 땅에서 누리리라 기대했다. 내 삶에 어울릴 소울메이트를 그리며 미래 남편은 어떤 모습일까? 야성미보단 지성미가 좋겠고 머리는 살짝 반곱슬에 장발이면 더 좋고. 언제부터인지 몰라 남자의 장발을 난 좋아했어. 선한 귀공자 같은 순수함으로 포장된 철없는 모습이 좋았던 나였어. 나는 친구 오빠가 너무 좋아. 무작정 눈에 띄려 그 곁을 서성였지. 이 멋진 오빠가 술을 그렇게 좋아하는 것도 뭐 괜찮아. 얼마나 사교적이야, 사교적이야. 난 술을 못 마시지만 술 마시는 모습은 멋있다 생각했어. 내게 술이란 어린 시절 주머니를 들고 할아버지 심부름으로 막걸리 사오다 주전자 주둥이에 대고 몇 모금 마셔본 게 내가 아는 술맛의 전부였지. 난 알코올이 체질적으로 안 맞는다. 알코올이 내 속에 들어가면 오 분을 못 버티고 다 토해내는 체질 덕에 순한 맥주도 못 먹어. 그런 내가 술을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다니 대리만족이었을까? 술의 심각성을 알 턱이 없었지. 어리석었던 나의 눈엔 모든 게 너무너무 멋진 모습이었던 거야. 나는 자존심 일도 없었어. 이 남자 앞에서만큼은. 여자는 비싸게 행동해야 한다는 데이트 시간. 남자는, 남자는 기본 십오 분을 기다리게 한다는 코리아 타임이란 잘못된 유행이 있던 시대였어. 그건 님들 생각이시고 당시 약속 시간에 자존심도 없이 이십 분씩 일찍 나가 기다리는 열성과 한겨울 약속 장소에 나타나지 않는 술꾼을 달달달 떨며 네 시간을 기다리는 무모함을 선택한 것도 나였어. 그때도 술 문제는 보였지만 못 본 척 외면한 건 술에 대한 무지였지. 그는 술로 신용을, 기회를, 자신의 능력까지 서서히 잃어갔지만 젊은 나이라 크게 티가 안 났을 뿐 주변에서는 경계성 빨간 신호가 계속 깜빡였지. 결혼 전에도 나타났던 신호들이었는데 안 보였을까 안 봤나? 글쎄, 굳이 말하라면 크게 문제의식이 없었다. 그 모습을 지켜보면서도 술이 문제임을 인식하지 못했어. 일시적 현상이야. 바로 잃어버린 신용은 다 회복할 거야. 맹신했던 어리석음의 대가가 이리 클 줄은 상상조차 못했다. 첫 데이트. 지금 생각하면 웃음 짓게 되는 너무도 기억이 또렷했던 남편과의 첫 데이트를 젠틀한 아빠를 많이 닮은 작은 아들에게 얘기해줬지. 다 듣더니 대박! 그런 일도 있었어요. 아들은 지금은 그런 여자 없어요. 이조 시대도 아니고 아빠는 전생에 여러 번 나라를 구했음이 틀림없네 하고 웃는다. 삼십팔 년 전으로 돌아가 그때를 회상한다. 한여름 토요일 오후 여섯 시에 만나기로 한 나는 오전 열 시부터 온통 장롱의 옷을 꺼내 이리저리 코디하고 머리도 다섯 번은 더 풀었다 묶었다. 얼마 전 장만한 연초록 실크 원피스에 고급 샌들로 마무리하고 기다리기에 세상에나 시계가 고장난 줄 알았어. 다른 방 탁상 시계까지 흔들어 보고야 내 설렘과는 너무 무심히 시계는 안 가는 거였어. 모아둔 비상금 두둑히 챙겼지. 오늘이 첫 데이트니까. 그 시절 백마탄 왕자는 아니어도 고급진 자동차를 꿈꿨어. 근사한 레스토랑에서 근사하게 칼질을 할까? 아님 흰살 생선과 백포도주를 술은 못하지만 마실 거라 기대했지. 책 속에서 읽은 것들을 생각하며 포크는 밖에서부터 차례로 쓰던가? 나는 벌써 상상 속의 데이트를 마치고 지쳐갈 때쯤 약속 시간보다 삼십 분 늦은 시간에 그가 왔어. 어제 먹은 술이 겨우 해소된 듯 감기는 눈에 힘을 주고 미소로 조금 늦었지 한다. 조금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순간 당황했어. 우아하고 단정하게 슈트 정장과 원피스의 조합을 생각했던 내 앞에 나타난 건 상상 못했던 가벼운 옷차림이었어. 흰 점퍼 차림에 랜드로버를 신은 모습, 멋있는 턱시도까지는 아니어도 그래도 첫 데이트인데 슈트 차림이 예의 아닐까? 혼란스러웠어. 실망스러웠다는 표정에는 관심이 없는 듯 내게 레스야 가자. 그래도 뭐 괜찮아. 나는 이미 이성을 잃고 환상 속을 걷고 있었어. 그래 뭐 점퍼 차림이면 어때? 이 사람은 점퍼도 잘 어울려. 멋진 레스토랑으로 가는 거야. 명동? 종로? 아니야. 오늘은 특별한 날이니까 나보다 이 사람이 더 잘 알아서 갈 거야. 그는 직장인이니까. 요즘 새로 생긴 근사한 곳을 더 잘 알 거야. 또 한 번의 빗나간 예상. 실망스러움. 뭐야? 내 인내심을 시험하나? 또 한 번의 당황함에 나의 다리가 풀려 휘청이는 내 몸짓에 손을 잡아 주는 행운도 누렸지. 처음 손을 잡아봤다. 기념일이다. 그가 인도한 곳은 한적한 철길 다리 밑 포장마차였어. 다행히 우리밖에 없었어. 이십 대 초반 나이에 한 번도 포장마차를 와본 적이 없었어. 온몸이 벌벌 떨렸어. 왠지 모를 긴장에 실망감에 이 사람이 왜 여기로 나를 데려왔을까 혼란스러웠어. 그는 너무 익숙한 목소리로 소주 반병이랑 닭발 똥집 섞어주세요.
울컥 울컥 속으로 나는 울고 있었어. 그 자리를 박차고 나올 자신이 없었어. 좋다 이거야. 포장마차의 낭만, 소주, 청춘들의 가벼운 만남의 장소까진. 그런데 오늘은 아니지. 친구들에게 자랑하고 싶던 모습이 이건 아니었어. 나의 슬픔에 하늘이 소나기를 퍼붓네. 널판지 의자 아래로 급물살이 흘렀다. 바닥은 금방 흙탕물이 흐른다. 일진이 사납다. 실크 원피스 다려 입고 왔는데 시앙. 치마폭을 움켜쥐고 두 발을 물길을 피해 들어 올렸어. 방수가 잘 안되는 포장마차 지붕에서는 물방울이 방울방울 빠르게 떨어져 술안주 위에 내 머리 위를 적시고 비바람에 머리, 옷, 구두 그야말로 물에 빠진 생쥐꼴이 됐다. 벌어진 포장 사이로 빗물은 들이치고 급기야 아이고 오늘 장사 그만해야겠네 하시는 아주머니 한숨소리에 일어나야 할 분위기에도 술이 부족했던지 내 멋진 남자는 한 병 더를 주문하고 또 한 병을 다 비우고 야 일어났어. 무슨 말을 했는지 하나도 기억이 안 나. 망가진 기분으로 따라 일어났어. 내수야, 돈 있니? 계산해라. 에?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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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요? 실망에 분노에 뭐라 말할 수 없던 첫 데이트였지. 내 환상의 첫 데이트는 그랬다. 그와 함께 있는 그것만으로 좋았다. 그건 바른 사랑이 아니었다. 미친 거지. 인정한다. 그 이후로 그와 함께하는 자리에는 술이 늘 있었다. 그래도 좋았다. 술에 취해 고뇌하는 모습이 멋으로 느껴졌으니 난 완전히 미쳐 있었다. 나는 주변의 경고에 귀 닫고 내 사랑을 믿고 변명해주고 이해해주고 싶었다. 난 첫사랑에 빠졌다. 미쳤다고 해야 맞다.